안녕하십니까, 딸기케이크입니다. 지난주에 어, 풍경 사진에 대한 영상을 촬영을 했었는데 아, 영상이 마음에 안 들어 가지고 <laughs> 다시 찍으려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제가 워낙 또 게으르다 보니까 어, 사실 했던 말 또 하는 게 되게 쑥스러워요. 그래서 그건 넘어가고 다음 편으로 계속 이어서 가볼게요. 지난주에 촬영했던 그것들 중에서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게 뭐였냐면은, 뭐 사진이 포커스가 제대로 안 맞았다든가 색깔이 이상하다든가 어둡다든가 밝던, 밝던가 뭐 이런 것들, 뭐 흔들린 거 뭐 이런 것들은 크게 신경에 거슬리지 않았는데, 딱 하나, 사진에 먼지가 잔뜩 끼어 있더라고요. 와, 씨. 사실 다른 것들은 괜찮아요. 그렇게 나올 수 있어요. 그런데 먼지 같은 경우에는 포토그래퍼가 게으르다는 뜻이죠. 관리를 잘 안 한다. 그래서 먼지가 들어간 사진을 보면 되게 기분이 나쁘거든요. 그런데 제가 찍은 거에 그렇게 <laughs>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폐기를 하려고 그랬는데, 어, 기분이 나쁜 거보다 귀찮은 게 조금 더 힘든 거라서 음, 그냥 넘어가기로 했습니다. 자, 여기 여기는 뭐냐면은 저희 사무실 옆에 있는 어, 공원이에요. 이렇게 둘러보면은 상수동 쉼터구나. 여기가 이름이 따로 있었네요. 딱 요만해요. 거의 한 뭐 백 평 정도 될래나요? 이 정도면은 어, 백 평 정도 되는 공원이고, 그리고 여기 이런 식으로 보호수가 하나가 이렇게 있어요. 자, 제일 먼저 이쪽부터 한번 가봅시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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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보면은 간판, 상수동 쉼터라는 간판이 있고요. 그리고 그 뒤에 돌담을 이렇게 만들어 놨고, 그 앞으로 화단이 이렇게 있어요. 화단과 온갖 잡초들이 이렇게 있고, 이건 뭐야? 누가 일부러 여기다 뭘 심었나? 애들이 줄 맞춰서 자라고 있는 풀들이 좀 있고, 담쟁이도 좀 보이고요. 오, 이건 깻잎인가? <laughs> 깻잎 아닌 것 같죠? 깻잎 비스무리한 크기에, 제가 시골에서 농사를 지어본 적이 없어 가지고 이런 거 봐도 잘 몰라요. 그래서 이렇게 풀들, 풀들이 이렇게 쫙 있고, 요거는 뭔가요? 요건 구상나무인가? 아는 척은 잔뜩 하고 있지만 사실 하나도 모릅니다. 이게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어요. 무슨 크리스마스 트리 만드는 나무같이 생겼고요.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. 야, 여기는 되게 정겹네요. <laughs> 멀리 돌아다닐 필요도 없고 이 작은 공간 안에 모든 게 다 있어 가지고 어, 몇 발짝 안 걸어도 어, 많은 게 보이고, 거기다가 이 보호수란 나무도 만만치 않게 나무가 크거든요. 그래서 이 안에도 꽤나 예쁜 것들이 많이 들어있고, 거기에 저는 자연스러움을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요 자연스러운 것들, 어, 요런 것들을 조화를 이루는 것들을 같이 촬영해 보면은 아주 재미있게 나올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오늘 준비한 카메라는 제가 마지막으로 사진을 찍을 때 사용하던 카메라 알파 구백이에요. 어, 굉장히 오랫동안 또 이것도 장비함 안에서 잠자고 있어 가지고 그래서 상태가 뭐 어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는데, 어, 대부분 필요한 기능들은 잘 작동을 하고요. 거기에 세로 그립까지 달려있고, 어, 큰 렌즈들은 돈 없어서 다 팔아먹고 오십 밀리미터 일 점 사 요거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이십팔 밀리미터 이 점 팔, 어, 요렇게 딱 두 개의 렌즈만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필요한 만큼 필요한 장비들은 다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어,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 카메라들의 정-, 덩치가 굉장히 많이 작아졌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 작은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것도 괜찮겠다 싶은데, 예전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는 크면 클수록 좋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지금도 사실 사용하는 카메라, 그러니까 카메라하고 렌즈하고 배터리를 딱 붙이면은 한 육 점 오 킬로그램 정도가 보통 나와요. 그리고 거기다가 큰 렌즈를 빌려다 꽂거나 뭐 이러면 이십 킬로그램 넘어가고 막 이러거든요. 그것들은 다 영상용 카메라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시네마 카메라들의 무게도 어마무시하거든요. 그 요 정도의 카메라만 들어도 카메라가 굉장히 작고 가볍다고 느껴져요. 사실 사진을 할 때도 이 큰 카메라들은 많이 있었어요. 지나 피투라든가 뭐 이런 그 view 카메라들 뭐 이런 것들, 그리고 뭐 중형 카메라, 그것들이 아무리 무거워도 이제 영상용 카메라 무게를 따라올 수는 없겠죠. 어, 예전에 생각해 보니까 그런 적이 있었는데, 한 번은 이렇게 지나가다가 저울이 보여가지고 제 카메라 가방이 이만했었거든요. 그걸 딱 올려놨는데 카메라 가방 무게만 한 십팔 킬로그램 그 정도 나오는 거예요. 거기다가 tripod가 이 점 구 킬로그램 정도 됐으니까 그러면 한 이십일 킬로그램 정도인 거죠. 그렇게 들고 다녔었어요. 어, 그러다가 이제 고관절 다쳐가지고 그 다음서부터는 헬리콥터가 다 날아가고 있어요. <laughs> 야, 서울에서 헬리콥터 소리 듣는 것도 참 오랜만이네요. 자, 계속 해봅시다. 그래서 사진 장비가 무거워지면은 몸이, 어, 버텨내질 못해요. 나중에, 나중에 갔을 때. 처음에 뭐 취미로 일주일에 한 번씩 딸랑딸랑 이러고 들고 돌아다니는 게 아니고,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이십 킬로그램, 그날은 특히 무거웠던 것 같고, 보통 한 십 킬로그램 이상 되는 걸 이렇게 크로스로 메고 다녔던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관절이 망가지고 이럴 수 있으니까 꼭 필요한 만큼의 장비만 갖고 다니시는 거를 추천을 해요. 어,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촬영을 한번 나가면은 한 이백 킬로그램에서 삼백 킬로그램 정도를 이제 촬영할 때 갖고 다니거든요. 근데 그 안에 보면은 이 영상 촬영용 장비, 뭐 카메라라든가 렌즈라든가 조명이라든가 tripod 이런 거 빼고 나머지들, 그러니까 조명 스탠드, 조명 스탠드만 다 실으면 백 킬로그램이 넘어가고요. <laughs> 거기에 테이블, 그러니까 촬영하러 가가지고 모니터링하는 모니터 올려놓고 의자에 앉아서 봐야 되잖아요. 테이블, 의자 막 이런 것까지 차에다 바리바리 실으면 한 삼백 킬로그램 정도 나가요.
근데 그것도 들고 돌아다니지는 않거든요. 차가 움직여 주니까 카트도 갖고 다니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돌아다니실 때 되도록이면은 몸을 아끼면서, 어, 몸을 막 쓰지 말고, 어, 적당히 필요한 만큼만 딱 가지고 다니시는 걸 추천을 할게요. 자, 이제 촬영의 시작이니까 입구부터 한번 봅시다. 어, 여기는 입구와 출구를 할 것도 없고, 이렇게 보면 <laughs> 이쪽에 입구겠죠? 간판이 있으니까 입구가 있고 저쪽에 출구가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찍는 카메라를 세워놓고 입구부터 가봅시다. 야, 여기 오니까 이 앞집, 이 집이 좀 오래된 집인데 거의 팔십 년대, 구십 년대쯤 만들어진 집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공원 안에도 굉장히 관심 있는 것들이 많은데 저 앞집이 참 분위기가 재밌네요. 그리고 그 뒤에는 건물을 새로 지어 가지고 뭐 저거 뒤에 건물들은 지은 지 뭐 삼 년 그 정도밖에 안 돼 가지고 굉장히 이질감이 심하네요. 이럴 때는 뒤에를 싸그리 날립시다. 화끈하게 날립시다. 에프 일 점 사, 어, 조리개 일 점 사에 아이에스오 이백. 그래서 저 뒷집 대문, 되게 오래돼 보이는 저 대문 포커스 딱 잡아주고, 그리고 아, 빠지지가 않네. 저 뒤에 새 건물을 지금 빼보고 싶은데 저 뒤에 새 건물을 생략하고 이 건물, 오래된 건물만 넣고 싶은데 뒷 건물 빼는 게 쉽지가 않네요. 이게 <laughs> 뒤에 있는데 없앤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조금 낮추고 새로운 것들은 다 가리는 거죠. 저기 보면은 새로 만들어진 저 주소, 파란색 배경에 하얀색으로 글씨 써진 저 주소라든가 이렇게 좀 새로 붙은 것들은 다 가리고, 그리고, 어, 예전에 나왔던 것들 이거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구나. 내가 뭐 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는지 모르실 테니까. 보통 그냥 찍으면은 요런 식으로 저 파란색 주소, 그리고 그 뒤에 있는 굉장히 반짝반짝거리는 새 건물, 요런 것들이 꽤 방해가 돼요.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풀들과 뭐 이런 것들 넣고, 그리고 되도록이면 넣고 빼고 여기까지. 자, 됐어요. 어, 아, 진짜 극단적이다. <laughs> 지금 찍은 사진 보면은 뒷배경이 있고 앞배경이 있어요. 그렇죠? 어, 보통 배경 그러면은 배경이라는 게 다 뒤에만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아요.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배경을 앞으로 갖고 들어왔어요. 그래서 이 덩어리가 배경이 돼줬고요. 그리고 저 위에 뒤에 저 깔끔한 건물은 그냥 어, 과감하게 버렸어요. 그리고는 이 제가 지금 주로 찍으려고 하는 이 피사체를 한쪽 구석으로 쫙 몰아넣으면서 뭘 만들었냐면은 되게 기분 나쁘고 눈에 밟히고 불안정하고 뭐 그런 사진을 만들었어요. 반대로 안정적으로 제가 찍는다, 안정성을 가지고 이 건물을 찍었다, 그러면은 요런 사진을 찍었겠죠. 이쪽 건물들이 많이 나오고 말하는 바가 명확하고 조금 더, 어, 딱 보면 딱 보이는 그런 사진을 찍었을 텐데, 지금은 주어진 상황에 맞춰 가지고 최고로 <laughs> 불안한 사진. <laughs> 자, 조금만 더 불안하게 만들려 그러면은 수평 수직을 아예 무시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예 쓸데없이 요런 느낌? 요런 느낌. 음, 요 느낌도 요 느낌인데 요거보다 조금 더 요렇게 안으로 들어와서 음, 됐어요. 요렇게. 보통 저 대문이 보여야 될 것 같잖아요. 마지막 사진. 음, 대문이 보여야 되고 쓸데없는 담장 같은 거 없고, 이거 보면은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요? 이 새끼 뭐 찍은 거야? <laughs> 이런 말 하지 않겠어요? 신경을 긁는 사진. 어, 요즘에는 이 풍경이라 그래가지고 그 가로 세로가 잘 맞고 아웃 포커싱 쫙 되어 있고 뭐 뒤쪽에 이제 하늘하늘하고 막 조명 막 이렇게 막 부드럽게 깔리고 막 이런 사진들이 하도 많다 보니까 그런 사진에 대항해서 아예 반대적으로 이게 뭐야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좀 파격적인 그런 사진들이 조금 더 먹히지 않을까 그런 <laughs> 생각이 드니까 이렇게 만드는 거죠. 자, 정상적인 사진 한번 찍어 봅시다. 어, 요 앞에 의자들, 의자 이거 깔끔하네. 자, 요 앞에 의자들을 이렇게 보기 있으면은 어때요? 의자가 깔끔해요. 그러면서 제가 좋아하는 게 뭐냐면은 너무 새 것도 아니고 너무 헌 것도 아니고 딱 적당하게 이 의자들의 상태가 굉장히 어, 딱 적당해요. 그래서 이 의자의 정면에서 의자를 이 차원적으로 보이게 만들고 뒤에 건물 있고 뭐 요 정도, 그 정도 느낌으로 가볼게요. 이게 카메라 저 찍고 있는 화각이 이십사 밀리미터라서 아마 제가 찍는 이게 잘 안 보일 것 같죠? 저 뒤에다 카메라 옮겨 놓고 아까 처음에 들어오면서 공원이 작아서 좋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, 저 카메라가 저기까지 나가가지고 화각을 이렇게 잡아주는 거 보니까 필요한 만큼 <laughs> 넓이가 되는 게 되게 재밌네요. 오케이, 자, 이렇게 해서 밑으로 내려오고, 어, 좋네요. 오케이, 이렇게 해서 자, 자, 지금 촬영한 이미지는 노출이 왜 이러니? 자, 촬영을 했으면 바로 확인해 볼 수가 있죠. 이게 디지털 카메라의 굉장히 큰 장점이고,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실패할 수 있는 사진을 많이 건질 수가 있죠. 플러스 일 점 영 스텝. 그리고 다시 그 위치로 가서 아까 무릎을 어디다 했었지? 여기 이렇게 대고, 오케이.
오케이. 자, 어, 전 사진에서 노출 보정 플러스 일 점 영을 넣어 가지고 촬영을 했어요. 요게 이전에 찍은 거, 이게 지금 찍은 거. 야, 실력이 많이 줄었구나. 음. 아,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냐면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게 두 번째 촬영한 사진이고요. 요게 첫 번째 촬영한 사진이에요. 두 번째, 첫 번째, 두 번째, 첫 번째, 두 번째, 첫 번째, 두 번째, 첫 번째. 어, 비스무리하게 촬영을 하긴 했는데 예전 같았으면은 이 두 장을 찍잖아요. 두 장이 똑같아요. 그래서 마치 이렇게 카메라를 든 상태에서 두 장을 팡팡 찍어 가지고 앞뒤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리는 것 같이 촬영이 됐었어요. 제가 사진을 <laughs> 때려친 지 십 년이 넘었잖아요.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오랜만에 보니까 기억이 나네요. 그 전에는 제가 촬영하고자 했으면은 어, 앞사진과 뒷사진 이렇게 텀이 있고 뭐 그 한번 찍고 나면은 어딜 갔다가 다시 와가지고 그 자리에 딱 서가지고 그렇게 딱 찍으면 두 장이 똑같이 나오는 그런 사진을 촬영을 했었어요. 왜 그러냐면은 내가 무엇을 찍고자 하는지 아주 극명확하게 머릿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좀 전에 찍었던 사진과 카메라 치웠다가 다시 그 자리에 와도 사진이 똑같았었어요. 어, 그거 보면은 많이 좋아졌네. <laughs> 제가 그걸 극복한 셈이니까. 와, 정말 그 뭐랄까 같은 사진 찍는 거를 극복이 안 되더라고요. 와, 머릿속에 들어있는 거 이외에 우연히 바라는 그런 요소들. 자, 얘기를 하면서 다음에 뭘 찍어볼지 나왔어요. 아까 제가 깻잎이라고 불렀던 그 녀석들이에요. 어, 깻잎은 아닌 것 같고 뭐 누군가 알면 이게 뭔지 답변 한번 남겨주시고요. 자, 요렇게 밑으로 쏙 내려오니까 우거졌어. 이게 아무리 봐도 플러스 일 점 영 스텝, 노출 보정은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로 낮추고요. 그리고 요렇게, 야, 저 뒤에가 좀 쫙쫙 날아가 줬으면 좋겠는데 봅시다. 녹색이 너무 세. <laughs> 이 시대 카메라가 이 정도 컬러를 소화를 못하네요. 음, 이것도 나름 그 소니에서는 플래그십이었는데 제가 생각하던 그게 안 나와요. 이렇게 보니까 이 컬러들 녹색 안에서 어떤 그 구별이 돼야 되는데 하나도 구별되지 않게 그냥 덩어리가 되는 듯한, 눈으로는, 사람 눈으로는 이렇게 보면은 이쪽은 밝고 저기도 보면은 굉장히 버라이어티한 무언가가 있어요. 이게 잘 안 보이시겠구나. 제가 지금 쓰는 tripod가 이게 영상용 tripod가 아니어 가지고, 자, 보면은 이쪽에 있는 아이들하고 요 위에 이파리들, 이파리도 울룩불룩하죠. 같은 놈들인데 새로 나온 녀석들하고 오래된 녀석들하고 색깔 차이가 굉장히 커요. 그리고 요렇게 저 안에 돌도 하나 있잖아요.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그 카메라의 모니터에서는 저거를 크게 구별이 안 되네요. 저런 게 구별이 잘 되는 카메라들이 있어요. 고가의 카메라들이라서 그렇죠. 오케이. 자, 여기는 요 정도. 이제 카메라를 돌려 가지고 이쪽에서 하이라이트가 되는 녀석을 좀 촬영을 해 봅시다. 지금 보이시죠? 요 밑에 있는 요 밑이 아니고 이 위죠. 이 위에 이렇게. 자, 밑으로 대충 요 정도 맞춰 놓고 가볼까요? 자, 이 나무가 보여주는 거, 와, 좋다. 트리 구조. <laughs> 아, 이렇게 해도 안 되는구나. 최대한 바닥으로 내렸고, 제가 이렇게 오면은 <laughs> 저게 위입니다. 음, 됐어요. 자, 거의 뭐 트리 구조? 음, 딱 그거예요. 딱 지금 보면은, 음, 트리 구조. 그래서 어, 스팟 측광, 음, 저도 게으릅니다. 스팟 측광 놓고요. 조리개는 지금까지 일 점 사로 촬영을 했었는데 이 점 영 정도. 그리고 요렇게 올려 가지고, 야, 오케이. 에레레레레. 스팟 측광은 운에 좌우될 때가 <laughs> 많은 것 같아요. 스팟이 좀 잘못 들어갔어. 다시 측광부터 먼저 해봅시다. 이백오십, 백육십, 백육십, 오천. 야씨, 좋아. 스팟 측광으로 이리저리 들-, 돌리면서 보니까 백육십분의 일 초까지 나오네요. 음, 그래서 에프 이에 백육십분의 일 초 딱 놓고 됐어. 야, 됐어. 이건데 <laughs> 아, 이건데 <clears throat> 좀 보고 생각 좀 해봅시다. 저도 무엇을 찍고 노출을 어느 정도로 잡을지 항상 이렇게 보면서 생각하거든요. 이 예전에는 뒤에 보이는 화면을 안 봐도 거의, 거의 잘 맞았어요. 어, 근데 이제 사진 안 찍은 지 오래되니까 이런 거 안 보니까 안 맞네요. <laughs> 좋아. 자, 이번에는 가로, 가로. 오케이. 가로, 가로, 가로. 구리다. 그죠? 좀 구려요. 자, 그러면 렌즈를 바꿔 가지고 좀 덜 구리게 만들어야죠. 필요한 부분만 딱 보여주는 걸 좋아하는데, 필요한 부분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좀 더 넓어요. 이 알파 마운트 소니 렌즈하고 그 넥스 마운트 소니 렌즈랑 너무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것도 오랜만에 만지니까 적응 안 되네. 됐어. 자, 이십팔 밀리미터 렌즈로 바꿔 꽂았어요. 이거는 조리개 이 점 팔부터 시작하고요. 그리고 이십팔 밀리미터 렌즈 같은 게, 어, 이 화면을 보면서 오랫동안 들여다볼 가치, 가치? 오랫동안 들여다보고 들여다보고 들여다보다 보면은 사진의 퀄리티가 높아지고 높아지고 높아지는 렌즈예요. 그러니까 대충대충 뭐 보고 직관적으로 촬영하는 것보다 머리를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이 화각의 사진들이 굉장히 어, 뿌듯하게 나와주는 거죠. 오케이. 오이씨, 오이씨, 야, 됐어. 아, 노출, 노출 뜬다. 하늘이, 하늘이 뜬다. 하늘이 뜬다. 어, 건난하네. 하늘과 옆 건물이 떠요. 그러면 적당히 타협을 봅시다. 삼 점 오에 이백오십분의 일 초. 오케이, 됐어. 그래도 하늘이 떠. 야, 오늘 비 와가지고 구름이, 구름이, 구름, 구름이, 야씨, 팔. 구름이 점점 보이긴 하는데 이거 노출 차이가 너무 큰데요? 에프 십삼에 이백오십분의 일 초 찍어봅시다. 어, 아, 옛날 카메라. 아, 너무 안 보인다. 아, 이거는 가서 포토샵으로 알에이더블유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한 장은 밝게 만들고요, 한 장은 어둡게 만들어 가지고 두 개의 사진을 합성을 해서, 그러니까 붙이는 거죠. 붙여서 어, 만들면 그나마 좀 <laughs> 나아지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어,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른 결과가 나와서, 음, 사진을 때려치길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이제 메모리도 많이 안 남고, 그러니까, 어, 거의 이제 정리하는 분위기로 한두 가지 정도만 더 찍고 가볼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. 이게 뭐죠? 이게 뭘까? 이게 잡초인가요? 근데 잡초라면은 저였으면 아마 이게 진짜 잡초였으면 요거 이파리 하나 둘 세 개 자르고 네 개 자르고 다섯 개 자르고 그리고 요 정도 남겼을 거예요. 어, 여기에서 요렇게 세 개 정도 딱 남기고 나머지를 다 끊어내면은 라인이 아주 그럴싸하게 나왔겠죠? 하지만 어, <laughs> 제 거 아니니까 <laughs> 내가 심었으면 깠습니다. 근데 저 위에도 있고 그러네? 그러면 아마 찾으면 뭔가 있을 것 같아. 어, 이 휘어지는 라인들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오네요. 그러면 우리 다시 렌즈를 오십 밀리미터로 갈아 끼고, 음, 저 녀석을 찍어 봅시다. 조리개 다시 일 점 사 A 모드 넣고요. 그리고 어, 됐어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요 이파리 요 녀석과 요 녀석, 아이코, 먼지 좀 손으로 털어내고, 그리고 주인공은 이 이파리예요. 이 이파리. 그리고 요 뒤에가 썩어가지고 아웃 포커싱으로 저 뒤에를 날릴 거예요. 야, 세로 그립 잡으니까 되게 편하네.
아하이, 렌즈 마음에 안 든다. <laughs> 아이, 이 옛날 렌즈들이 이렇게 퀄리티가 안 좋긴 하구나. 으. 잠깐만, 오늘 제가 풍경사진 보여드리는 시간이었는데 계속 작은 범위 작은 범위로만 들어가고 있어요. 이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여기 전체적인 구성 요소가 이 넓게 보면 넓게 볼수록 엉망진창이에요. <laughs> 이쪽에는 운동도구, 여기에는 보호수, 저쪽에 무슨 화단, 막 이런 식이어 가지고 이게 어, 넓게 찍으면 두 가지 이상의 구성 요소들이 합쳐지면서 뭔가 정리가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지금 계속 오십 밀리미터로 풍경을 찍게 되는 거죠. 지금 보면은 하, 무슨 짓을 해도 예쁘게 안 뜨네요. 이럴 땐 포기하는 겁니다. 자, 일단 오늘은 풍경을 찍으러 나와 가지고 어, 멀리 가기 싫어 가지고 바로 이제 작업실, 사무실 옆에 있는 어, 공원에 왔는데 딱히 딱히 그렇게 막 훌륭하고 멋지고 뭐 그런 건 잘 안 보이고요. 그죠? 아, 그저 어디서나 누구나 찍을 수 있는 사진들 위주로 그냥 몇 장 이렇게 급하게 어, 촬영을 좀 하고, 어, 흙냄새 오랜만에 맡으니까 좋다. 야, 동네 아스팔트밖에 없는데 여기 흙냄새가 나네요. 오케이, 오케이. 그래. 아이고, 이건 안 되겠다. 음, 이 정도면 뭐 적당히 찍어본 것 같네요. 자, 오늘은 동네 공원에 와가지고 몇 가지 촬영하는 걸 보여드렸어요. 그냥 뭐 사실 큰 기대 없이 어, <laughs> 왔는데 역시나 <laughs> 별게 없어서 지금 조금, 조금, 음, 조금 그렇고요. 어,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촬영하러 갈 때 장비를 많이 가져가지 마시라는 거예요. 딱 필요한 만큼, 그만큼만 가져가시면 되고요. 그리고 초보일 때, 하, 초보일 때가 문제예요. 저도 예전에 카메라 장비를 막 십팔 점 킬로그램, 몇 킬로그램 막 이렇게 갖고 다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게 나가면서 가방을 챙기다 보면은 오늘 왠지 표준 렌즈로 많이 찍겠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표준 렌즈 일단 하나 챙기고, 표준도 그냥 단렌즈 쓰면은 좀 아시겠지? 그러니까 표준 줌 렌즈를 챙기는 거예요. 그리고 아, 와이드는 기본적으로 하나 있어야 되잖아. 그 와이드도 <laughs> 챙겨요. 거기에다가 혹시 몰라 망원 렌즈 하나쯤 있어야 멀리 있는 거 찍지. 그래서 망원 렌즈 챙겨요. 그리고 나서 스피드라이트 챙기고, 메모리 카드에다가 뭐 물도 마셔야 되니까 물도 하나 꼽고, 뭐 이것저것 카메라 하나 갖고 나가면은 불안하잖아요. 렌즈 갈아 낄 때 먼지 들어가면 어떡해. 그러니까 카메라 바디 하나 더 넣고, 그리고 오늘 몇 장이나 찍게 될지 모르는데 예전에는 풍경 사진 찍으러 나가가지고 경복궁, 응, 경복궁 가가지고 하루에 칠천 장 찍어가지고 들어오는 날도 있었어요. 어, 건축물 사진을 연사로 찍지는 않잖아요. 한 장 한 장 눌러가지고 칠천 장을 찍었었거든요. 뭐 그런 날도 있으니까, 어, 배터리는 너, 여유롭고 넉넉하게 가져가야지. 그러면 카메라 하나당 세 개씩은 챙겨야 되니까 배터리 여섯 개 넣고, 그리고 tripod 챙기고 막 바리바리 그렇게 싸가지고 다녔거든요. 근데 오늘 제가 나온 거 보면은 tripod 안 가지고 나왔어요. 이 카메라는 tripod가 아니고 다른 장비 위에 올라가 있어요. 어, 그러니까 되도록이면은 짐을 적게 갖고 나가야 체력을 온전하게 보존할 수 있고, 체력을 온전하게 보존을 해야 여기 있는 근육이 움직여요. 이 안에 근육이. 아, 그래서 되도록이면 딱 필요한 것만 갖고 나가세요. 그래서 저처럼 렌즈, 단렌즈로 두 개 정도라든가, 혹은 뭐 능력이 되신다면은 끌고 다니세요. 바퀴 달린 거 돌돌돌돌돌돌. 그래야 체력을 보존할 수 있으니까 뭐 그 정도가 주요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어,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장소에 딱 도착하면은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보고, 그리고 나서 뭘 어떻게 찍을지 계획을 잡고 해보는데, 어, 근데 장소 자체는 쉬러 오긴 좋은데 촬영하러 오긴 별로 안 좋은 장소를 와가지고 그래서 크게 보여드릴 건 없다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질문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어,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 주십시오. 수고하셨습니다. 필수!